담배는 일, 이제 일반적으로 피울 때 어, 여러 가지 성분들을 발생시키는데요. 일산화탄소라든지 타르, 니코틴, 뭐 벤조피렌, 그리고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 일산화탄소는 우리 과거에 우리 연탄가스 마실 때 어. 일산화탄소 중독됐다 네. 이러잖아요. 산소 자리에 일산화탄소가 가는 거예요. 그러면 산소 부족을 일으키죠. 네. 그러면 혈중 내 산소 농도를 떨어뜨립니다. 우리 몸의 세포들은 기능을 하기 위해서 산소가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일산화탄소가 혈중 내에 계속 쌓이게 되면 결국은 산소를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니까 세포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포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기능들이 제대로 어, 발휘될 수가 없는 거죠.